오케이, 플래킹 알아.
어딜 와도 밟는다.
개굴.
이거 어딜 가도 밟는다.
아, 이거 가능한 거야?
가능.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다 필인데.
아, 뭐 뿌리는 거 줘야지 아나가 죽어.
아, 주방. 오.
네, 정확히.
겐조 필, 겐조 필, 겐조 필.
아나도 필.
겐조도 필. 다리야. 필.
보세요. 오. 힐러들 물어야 돼.
나, 자. 자.
망치 있어, 망치 있어.
뭐야, 힐러가 왜 다 죽?
자. 컷.
망치 나올 것 같아.
도착.
잠깐.
오, 컷.
또 몰라?
어리 버리 버리 버리.
하나, 다른데 하나.
잘 가. 잘 가.
오!
<laughs> 냅둬, 냅둬, 냅둬. <laughs>
하나, 둘, 셋.
와, 해킹.
나이스.
야호!
드라마 빠졌다. 사탕 걸게. 완전 좋아.
나 거점 밟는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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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나이스, 미쳤네.
예.
사탕 걸게. 다, 다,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사탕 걸게.
네.
좋아요.
어?
하나, 둘, 셋.
내 쪽에 저 겐지 있어.
윈스턴. 오, 빠졌다. 또 뭐야?
아, 이거 찍었는데 왜 나네, 이거? <laughs>
거점 거점 거점.
한테가 애쉬가 나 빼고 있어.
컷.
나 방, 거기서
얘 다 맞았어.
네, 여기 막을게. 내가 여기.
이속.
너
겐지가 나 보러 와서 들어온다. 들어온다.
겐지 없어, 겐지 없어. 누구나?
요, 나이스. 야, 쟤 한 대, 야, 메리, 메리, 메리.
여기 컷.
어, 빼빼빼빼빼빼빼 공 갈려도 되나요?
다 컷.
파티킬! 진짜 파티 좀 때려주세요.
이거 나 잡을 것 같아.
누구 맘대로 죽어, 누구 맘대로 죽어.
조금만 뛰어,
할것 같아.
내가 트랙 컷. 와, 나 뭐야.
어.
탱커 정말 봐, 탱커 정말 봐. 한번 끌어볼게.
아, 잠깐, 나 밀렸어.
오케이, 쏘리, 쏘리.
뒤에 다 잡았어. 뒤에 다 잡았어.
내려가.
야타 컷.
끌어볼 수 있어?
어, 끌어도 돼.
아. 아, 뭐야?
아니,
월 컷.
<laughs> 우리, 쟤 뭐해?
네.
이사자.
<laughs>
메르시필, 진짜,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죽겠는데? 엥?
어이? 안 와가지고. <laughs>
겐지 잡으려고 던졌는데 저 죽여줬어. 미안하다. 한번 해줄게. 아, 개웃기네.